그러려고 그랬어. 돌아가려고. 너의 차가움은 그래 다 이유 있었던 거야.
크리스마스에 술 먹방 하나요? 아, 죄송해요. 제가 여자친구 만나야 돼가지고 크리스마스는 제가 방송 못합니다.
아니 얘기는 했어 나한테.
나를
수련하니
뭐 아, 뻥 만난대.
만지면
울지마
아니, 나 그럴 것
너의
자제 좀 부탁드릴게요. 제
같았는데 동숙한님
손길은 없어짐
여자친구가 싫어할 수도 있거든요.
약간 막 크리스마스 때도 쉰다고
이제야 깨달게
아, 그런 얘기는 없어.
하고 뭘 소풍아 울지 마요.
되었어. 내 맘 떠나간 것을 설마 하는 그런 미련 때문에
저는 진짜
앞으로 어떤 여성분들이랑 뭐가 있으면은 자제 좀 부탁드릴게요.
그래도 나는 나를 위로해.
제 여자친구가 싫어할 수도 있거든요. 네.
아, 여러분들 상장 폐지되었습니다.
나 이제 이러는 내가 더 가여워.
여러분들 저는 25일 날에 방송을.
이제라도 널 지울 거야. 기억의 모두를 이제 다시 사랑 안 해.
I'm popular 이랬어. 했는데 막 내가 땀 존나 흘렸거든. 막 계속 영어로 계속 물어봐가지고.
말하는 난 너와 같은 사랑 다시 만날 수가 없어서 사랑할 수 없어서
야, 뭐야, 한동숙 오빠랑 사귀고 싶어요?
twitch 스트리머 한동숙 오빠를 사귀고 싶어요?
바보처럼 사랑 안 해. 말하는 널 사랑한다.
아, 소풍아 이제 자유로워져라.
나를 잊길 바래.
힘들었지. 악성들 때문에 넌 이제 자유의 몸이야.
나를 지워줘.
한동숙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저 되게 잘생기셔서 깜짝 놀랐어요.
아니, 제대로 안 보시고 그냥 지나가신 것 같아요.
진짜 막 서강준 닮았다, 진짜. 아니,
<laughs> 소풍님 그 실물이 조금 더 이쁘세요.
아유, 조금요.
혹시 네가 다시 돌아올까봐 다른 사람 절대 못해.
남자를 울렸으면 책임져야지. 네가 뭘 알아 남자의 마음을.
모든 걸 다 주니까 떠난다는 그 남자, 내 전부를 다 가져간 그 남자. 한때는 내가 정말 사랑했던 그 남자,
아, 정말 투디를 사랑한 남자.
다 믿었었어 바보같이. 오, 남자는 다 똑같나 봐.
아, 진짜 여러분들 제발 상장 폐지한 코인 가지고 언제까지 갖고 있을 거야, 상장 폐지된 거. 음? 좀 잊어.